우리 엉뜨지요.
와, 맞네. 진짜 웃기다.
우리는 우린 가을이지 아직은.
내린 적이 없다. 응. 잘 됐다. 아, 이러다가 갑자기 눈이 있다는 게 안 믿긴다. 냠. 이것도 지금은 이 상태도 가을이거든.
니네 영상 버튼 누르고 2초 있다가 얘기를 해. <laughs> 앞에 다 잘리니까.
비 아니가 근데 지금은.
몰라, 비든 말든 좀 있으면
문 열고 눈으로 바뀔 거 아니야. 우리가 이런 변화를 보고 있어요. 신기하다. 다시 알 수 없어졌습니다. 아무것도 안 내립니다.
또 안 오는 날씨인데.
아니 해가 그리고 가득한데 여기서 다시.
너무 쨍쨍한데.
근데 우린 아직 가는 도중이잖아. 아직 뭐 많이 남았네.
가는 중이지.
<laughs> 비 소리 좋네.
왜 비가 오지?
야, 근데 만약에 우리가 비 오고 이제 눈 올 거잖아 어쨌든. 모든 걸 다 겪네.
아, 맞네. 약간 낭만적으로 받아들이는구나.
<laughs> 위에 뿌연 느낌.
그럼 안쪽이 맞지?
와, 눈이다. 와, 우리 오늘 눈 무조건. 아, 근데 갔는데 이렇게 보면 솔직히 내 마음에 눈, 나 실제로 눈물 이렇게 흘릴 수 있어.
개빡칠 듯. 진짜.
<laughs>
7도로 내려가. 지금 3도임.
10분 남았는데 이래요. 와, 근데 10분 아까 봐라 근데. 헉, 무지개야.
왜, 어디 어디?
야, 무지개라니. 우리 오늘 온 거 같다.
야, 완전 다 보는데?
눈만 보면 된다.
야, 근데 왔냐?
암냥. 산 타야 되나 저. <laughs> 아니 비마저 안 오네.
너무 웃기다. 나 히트텍 입었는데 필요 없겠는데?
니 겨땀 나겠는데. <laughs> 아니 무지개 행운의 상징 아니었어.
아, 내 말이.
눈이 올 수 없는 날씨. 곧 우리는 엘사가 될 거야.
와, 근데
웰컴 눈. 근데 예쁘긴 예쁘다.
메리 크리스마스.
와.
들어가 볼까 여기?
난 들이차자마자 입구에 주차하고 우리 이만큼 쌓인 눈 걸을 생각하면서 이다 눈이 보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야, 첫눈 밟을래? 첫눈 예! 물눈 촉촉하다. 눈 어디 갔다 온 거야?
눈이다.
와, 눈.
우와, 야, 뽀동뽀동한데?
헉, 첫눈 대박이다.
야, 이거 뽀동뽀동하다.
응, 완전 새 눈. 예. 밥 먹고 나면은 눈이 되어 있을 거야. 네. 와, 뚝배기 국밥 처음 봐.
그냥 엄마가 끓여준 맛이다.
왜 나왔지?
전현무는 요즘에 집밥을 못 먹었나 봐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응.
어, 그래도 몸은 녹여진다.
응. 내가 생각한 거는 눈을 잔뜩 밟고 이제 몸 녹는 상상했는데.
알지, 알지. 입이랑 다 얼어가지고.
사장님, 여기 어제 눈 왔어요?
어제 예.
아, 진짜요?
네.
펑펑 왔어요?
응?
펑펑 왔어요?
네.
지금 다 녹은 거예요?
예. 어디서 오셨는데?
창원. 창원.
창원에서.
마산.
창원에 눈 안 왔죠?
네.
라디오 들으니까 창원에 눈 안 온다 하더라고.
눈 보러 왔는데.
아,
그렇구나.
왔는데 녹은 거구나.
그러니까.
눈이 잘 녹구나.
그러면 식사하시고 여기 상림공원이라고 있어요.
네.
그거 한번 가보세요. 거기가 이제 나무에 이렇게 눈이 막 눈꽃이 피어 있을 수 있어요.
아, 네.
상림공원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무슨 일?
짭짤한코딱지.
어, 웜스도 있고. 야, 있네, 뭐야.
뭐야?
소름이네.
아니, 우리 바보가.
이거 바로 옆에 있는데 못 봤다, 맞지?
이거 찾으러 그러면 왜 계속 돌아다닌 거야? 우리 그냥 진짜 바보지 됐네.
진짜 개바보지 됐지. 바로 옆에 있는데.
뜯어볼게요. 와. 아, 맛있겠다. 귀엽다. 흘리면 안 된다. 헉, 세 개네?
우와.
어, 네 개네? 아, 세 개네.
먹어봐.
좀 까야 갈까? 응? 아, 잠깐만. 아, 맛있
플러스 안 하기 잘했네.
나 그만 할래. 처음에 씹었을 때는 그 무슨 밖에서 파는 그 지팡이 과자 알지?
아, 어, 맞아. 아이스크림 넣어주는 거.
응.
찹쌀떡 어쩌라.
또 갑니다. 한 것 같다.
한 개만 먹어.
응.
궁금하니까.
눈 같네. 먹어봐. 원이나.
어때? 어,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?
응? 근데 이 안 부러졌나?
부러졌어.
아,
<laughs> 안 부러졌어. <laughs> 너무
젓가락. 별로야. 액 보인 것 같지 않나? 아니네?
없어, 없어.
어? 그럼 사기 아이가?
없어.
응?
사기지. 여기에 뭐 흐른다고 돼 있는데.
신고할게요. 지금 1분 지났습니다.
찹쌀떡 먹어볼게요.
어때?
방금 안 돼요.
좀 방금 그러니까 수제 같다.
엄청 수제인데?
팥이 많다.
어?
응?
나쁘진 않지?
방금 씹은지 몰랐다.
에이, 구라하고.
아니 진짜 그 느낌이 안 나는데?
어때?
나는 근데 팥이 너무 많아 진짜.
괜찮지?
떡이 안 느껴. 약간 팥 떡 이런 느낌.
짭짤한코딱지.
대한민국의 판소리 명가 이지현 씨를 모십니다.
안녕하십니까. 20년 동안 지리산에서 판소리만 해온 이지현입니다. 벌써 철수. 아무도 없어. 옷이 여기만 있는데?
전화해볼까?
어. 재밌겠다.
내는 분들 많은데?
오늘 좀 아까 모자도 약간 인기 있었거든요.
아, 그래?
응.
아니, 모자도 예쁘다. 아니, 젊은 사람들 이렇게.
네.
모자도 예쁘네. 탐나네. 기가 잠바만 벗으면 돼요.
나와도 돼요?
이게 어디에?
어, 쌌어, 쌌어. 여자 거 입고.
뭐 입지? 핑크 입을까? 이거 입을까?
핑크도 괜찮지.
맞지? 화사한 거로.
요거 요거 요거.
너무 작으니까 쟤는. 이 정도 괜찮지 않아요?
아이가 없다. 아, 이 정도면 배꼽 밑에. 배꼽
키가 엄청 작으니까.
그거하고
말도 안 되게 작으니까.
말이 되나?
요거하고 원래는 한 벌인데.
와, 이것도 예쁘다 색깔.
어, 그러네.
맞지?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?
응. 어, 딱 그렇게 입어야겠다, 그럼. 아, 그래.
진짜 그 시대 진짜 특이하게.
아, 그 시대 이상한 사람.
아니, 내가 이번에
야! 아니, 나 근데 약간 옛날에 나쁜 사람 같지 않아? 약간 애 대신 내가 혼자 아들 낳고 난리치는 사람.
아니.
내 아들이 왕이 될 거야.
야, 그거 좋다.
맞지?
좋다 좋다 좋다.
약간 그런 느낌. 왕, 내 아들이야. 넌 아들도 못 낳잖아.
좋다 좋다 좋다. 너무 예쁘다.
좋다.
너무 시큼 날씨가
따라준답니다.
세 개로 이렇게 닦을게.
못 믿겠지만 믿어보겠습니다.
진짜 나 머리 따을 줄 안다.
아, 피곤하다. <laughs> 아, 많이 미오래.
새우.
새우, 거기는 안녕하신가? 여기 1920년대는 조금은 춥고 조금 배고프지만 행복해.
굴국밥 맛있었니?
우리는 방금 전 하나 구워 먹었어.
아들도 못 낳는다고 나가래.
그래도 많이 잘 챙겨주셔.
호호.
너도 여기로 오고 싶다면 말해.
그럼 우리 가보겠습니다.
너네 거기서 떠들고 뭐하냐? 부르셔서 가야 될 것 같아. 우리 마당 쓸러 가야 돼.
안녕.
안녕.
짭짤한코딱지.
다니는 거 아니야?
네 얼굴 봐봐.
아, 나.
아, 이거.
내가 이렇게 해야지.
자기야, 일로 와. <laughs> 돌쇠야, 이리 오너라. 무사님, 제게 오십시오.
예. 예.
저를 평생 지켜주십시오.
어우, 싫습니다.
짭짤한코딱지.
이제 배고파서 영우도.
근데
너무 맛있어요.
이거 왜 사진 찍어야 돼? 응. 보이게, 보이게. 네가 이렇게 가야 돼. 나.
잘 먹었어. 네, 너무. 이건 치즈 정말 진짜.
오빠 바로 한 개 해도 되나?
응.
매일 10원 빵 먹을 수 있어.
짭짤한코딱지.
푸짐하네.
우리가 뭐
빈속을 못 참는 편.
참을 필요 있나? 맞지?
이렇게 먹으라.
안에 먼저 먹어봐. 어때?
아니, 안 먹어. 야, 이제 저녁을 위해서 그만 먹자.
그래.
소식하자.
갈비를 위해서 멈추자.
짭짤한코딱지.
새우 등장.
하이로 하이로.
그왜 찍는데? 네가 와서. <laughs> 야, 우리가 혹시 안 익었을까봐 한 입 먹어봤거든. 너무 맛있어. <laughs> 이 우리의 선물을 무시하는 거야 지금?
아, 이거 선물이가.
맞음.
그거다. 쩔제? 찍은 이유다.
같이 먹으려고 두 개나 사왔어.
진짜 우아하네.
맞지? 섹시하지?
너네가 내 점심 먹은 사진에 반응 안 해줘서.
삐졌어? 굴국밥 우리끼리 반응했는데.
아, 그 굴국밥에 대한 영상 편지를 썼다.
너네가 내 말 무시하고 너네 사진만.
아, 그래서 삐진 거였나? 어느 정도였냐면 니한테 아름다움이 있는 정도. 그 정도로 눈이 내리더라. 맞지?
폭설 아닌가?
니한테 묻어있는 아름다움 정도로 눈이 내렸다 이거.
아, 그거보다 덜 내렸지.
크기도 어마어마하네. 와, 말은 없던데?
아, 진짜?
일단 우리는 그냥 두 개만 사는데 그래서 말 안 하셨나?
우와.
옆에서는 신경 안 쓰는 것 같건가?
응.
이제 상관없나 봐.
옆에 사람은 둘이서 세 개 사던데.
응?
옆에 사람 둘이서 세 개 네 개인가 샀다 애가.
그런 상관없나 봐.
응.
아,
아니? 이미 왜 먹어?
어?
이미 어떻게 먹어?
나는 이미 먹었잖아, 며칠 전에.
그러니까 여러 개, 한 개 더 사서 먹어.
아니다. 에이.
나도 그때 먹었잖아, 며칠 전에.
방금 왜, 아 했는데. 상관없는데 왜?
진짜 아니다.
상관없는데 왜
진짜 아니라고.
상관없지 당연히.
근데 왜 숨기냐고.
진짜 아니야. 숨긴 게 아니다.
근데 방금 그냥 들킨 것처럼
아, 나 그 다른 생각했어. 내가 아까서 화장실 생각.
응. 아까 먹을 때는 칼로 찢어서 먹어서 감흥이 없네. 아. <laughs> 안 먹어도 장난이다. 네 반응이 웃겨서.
아니 진짜
네 반응이 웃겨서 한 거라니까. 안 나오고 왜냐면 네 삐지댕이잖아.
없는 거 알지.
왜 생기냐고.
그냥 장난치니까 재밌었어. 누가 봐도 두바이 먹은 사람. 봐봐. 두바이 먹잖아. 네 이빨처럼 된다. 우리 왔을 때 그랬나?
너네 왔을 때.
안 그랬잖아. 이 하했잖아. 그니까 일부러 갔다니까. 근데 이거 1인 1개 아니더라. 왜냐 우리 둘이서 3개 샀거든. 되던데.
나는 대화에서 어디 가기가 진짜 어디 가기 한타인지 모르겠어.
근데 진짜 두 개 먹었어.
어.
이게 우리말 안 믿으니까 계속 믿지 말라고 다 끄는 거잖아. 내 말이 맞다고.
상관없는데 여의가 없어.
어. 아, 웃겨.
짭짤한코딱지.
내가 이거 진 사람 여기 있다, 에비.